안녕하세요, 가이아캠퍼입니다. 오늘은 가이아캠퍼에서 판매하고 있는 빅탑 트럭캠퍼의 무시동 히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현재, 어, 실외 온도는 한 영하 팔 도, 구 도 정도 된 상태고요. 무시동 히터를 켰을 때 실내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. 내부 온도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자, 실내로 들어가 보면 현재 내부 온도 영하 칠 도, 칠 점 이 도. 이 상태에서 무시동 히터를 켜놓고 약 한 삼십 분 후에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자, 무시동 히터를 켜고 무시동 히터가 단계가 육 단계까지 있습니다. 여기서 한 사 단계로 켜놓고 삼십 분 후에 와서 다시 한번 실내 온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실내 온도는 마이너스 육 점 구 도. 네, 삼십 분 후에 다시 측정해 보겠습니다. 무시동 히터 작동을 한 지 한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현재 밖에 온도도 영하 한 팔 도 가까이 되는 상태입니다. 처음에 실내 온도를 무시동 히터 작동하기 전 실내 온도를 측정하였을 때 영하 칠 도였는데 무시동 히터 작동 후 삼십 분이 지난 다음 몇 도까지 올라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, 아, 처음 작동해 놓은 것처럼 현재 히터는 사 단, 사 단 단, 사 단에 켜져 있고 실내 온도를 보면 이십구 도를 넘었습니다. 이십구 점 칠 도. 아마 이십구 점 칠 도에서 주무시기는 더워서 힘들 듯 합니다. 삼 단이나 이 단 정도 켜놓으면 적당한 온도가 될 듯 합니다. 한겨울에 빅탑에서 주무실 때 뭐 따뜻할지 아니면 추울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. 결론은 한겨울에 영하 뭐 십 도 이하로 떨어져도 무시동히터 하나면 빅탑에서는 따뜻한 내부 활동을 하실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